어. <laughs> 아니, 아니, 언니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, <laughs>
어떻게 알아? 아,
이제 유튜브 쇼츠 같은 걸 보다가, 언니가 절대 뭐 쓴다 뭐 이런 건 아니고, 그냥 이제 요즘에 유행하는 말이라고 하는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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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가지고 이걸 진짜 쓰는지가 너무 궁금한 거야. 왜냐면은 지금 언니 친구들도 그렇고 이런 거를 다 이해를 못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너한테 물어봤는데 친구들이 너한테 물어보는 게 너무 틀딱 같다고 <laughs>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니 자꾸 나보고 이제 이모라는 거야.
어.
자, 아니지 않아? 솔직히 너도 나한테 언니라고 하잖아. 왜 말이 없지? 잠깐만. 야,
곧 있으면 30이면은, 아니야, 언니지.
야, 야, 잠깐만. 내가 너한테 준 용돈이 얼만데?
내가 20대면 언니는 30?
자, 야!
에이모.
그게 무슨 소리야? 그게 무슨 소리? 야, 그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어? 아니, <laughs> 진짜, 너 진짜 짜증나게 할래?
아, 공부생
야, 어. 자, 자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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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말이 뭐야?
야르.
야르가 뭐야?
그러니까 이게 약간 밥 먹기 전에 그 애들이 틱톡을 찍어가지고 먹방처럼 하는 게 있었는데 막 예를 들면 오늘의 먹방은 뿌링클 야르.
어. 야, 야! 이 진짜야?
진짜 근데 야르 빼고 언니가 보낸 말은 진짜 처음 들어봐.
진짜 너 주변에서도 아예 안 써?
그러니까 내가 찾아봤는데 트위터에서 봤는데
어, 어.
한 번도 쓰는 애를 본 적이 없어.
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?
어.
야, 약간 억지 밈 같은 거네.
그리고 약간 야르가 약간 아 개꿀 이럴 때 약간 아 야르.
어. <laughs> 너 그게, 야, 진짜.
<laughs>
<laughs> 너도 쓴다는 거지, 그거를.
아, 나는 매번은 아니고 가끔 쓰는데 아니면은 리액션은 막 요이 막 이런 것도 있고 약간 오 약간 요이 <laughs>
어. 네?
<laughs> 거짓말하지 마.
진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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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요이는 진짜 애들 다 써.
진짜야?
약간 오, 약간 이런 거를 요이!
캬!
막 약간 오, 좀 한데. 약간
섹시푸드 섹시샤워 물어봐줘.
<laughs> 아, 그러면은 혹시 약간 뭐 섹시 푸, 섹시 샤워 이거는 좀 한물 갔어?
아, 섹시푸드 쓰는데?
아, 아직 써?
근데 막 그렇게 많이는 안 쓰고 막 스토리 올리잖아.
어.
나는 섹시푸드 막 이러면서 올리기는 하는데
어, 그러면 그런 말들을 이제 언니가 쓰면 어떨 것 같아?
없지?
<laughs> 야, 너도 쓰는데 나는 왜 못 써?
아니, 나는 고등학생이잖아.
<laughs> 야, 고등학생들만 쓸 수 있는 거야? 야, 성인들도 쓸 수 있어? 나도 섹시 샤워하고 섹시 푸드 먹을 수 있는 거잖아. 나도 야르, 요이 이거 할 수 있는 거잖아. 어, 웃겨? 웃어? 웃어?
22살까지 될 것 같아.
<laughs> 야, 22살까지밖에 안 된다고 그게?
언니가
진짜, 진짜, 진짜 너무한다. 됐다. 언니 진짜 너무, 너무 마음이 아프고, 에, <laughs> 언니는 이제 안 될 것 같아. 그냥 한글을 사랑하면서 살게. 이게 레벨 컷이 있는 줄 몰랐네. 어, 그래, 그래. 참 알려줘서 고맙고 <laughs> 다른 유행어 있으면 또 알려줘.
아, 알았어.
<laughs> 그래, 고마워. 들어가.
어.
어.
캬!
용돈은 없다 이제.
유행어에 나이 제한도 있고 나이 많은 사람 서러워서 살겠나.
이제 용돈은 없다. 야, 너 이제 용돈 없다. 뭐? 뭐? 무슨 내가 쓰면은 억지라고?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이거는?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캬!
으이, 에리스는 뭐 먹었어? 야르.
여러분들이 써도 억지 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에?
캬!
자꾸, 자꾸 억지로 밀지 마세요.
에리스야.
여러분들이 써도 주책이에요, 주책.
우리같이 나이 많은 사람 유행어도 못쓰고 너무 서럽다 그치?
<laughs> 진짜.
캬!
에리스 돌리기 집안 내력이었네.
아니, 나는 얘가 나를 이렇게 돌려버릴 줄은 몰랐네. 솔직히 말해서 저는 얘가 되게 약간 좀 내향내향하고 약간 좀 조용조용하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나를 이렇게까지 돌려버릴 줄은 몰랐네. 야, 저 약간 좀 충격 먹었어요.
캬!
야, 오늘 회식 아북진 야르.
약간 좀, 아, 여러분들이 쓰니까 약간 좀 그렇잖아. 쓰지 마. 야를 쓰지 마.
캬!
그냥 유행어 안 쓸래요.
야르 쓰지 마!
유행어 어렵네.
쓰지 마. 여러분들 아까 제 사촌 동생이 말했잖아요. 야르, 요이, 섹시 푸드, 섹시 샤워는 다 22살까지만 쓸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쓰면 안 돼요.
거울 치료.
여러분들이 쓰면 안 돼요. 22살 컷이라고 아까 선 그거 줬잖아. 어? 선 그거 줬잖아. <clears throat> 전 22살 아래 할 거라고요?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.